반갑습니다. 가이드 영상 사 부입니다. 하드 엘에프를 이제 어떤 것부터 파밍해야 되냐, 뭐부터 해야 되느냐 이런 질문이 많아가지고 옛날에 한 육, 칠 개월 전에 한번 얘기를 했었는데 최신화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엘에프 같은 경우는 지갑을 많이 여는 게 아니라면은 본인이 언제나 신경을 써야 되는 그런 메인 숙제라는 거 생각하면 돼요. 하드 한 섭 오픈 기준으로 설명을 할 거고요. 그리고 하드 피스 같은 경우는 이 되게 주관적입니다. 누굴 먼저 해야 되고 누구 먼저 하면 안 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되게 주관적이니까 그냥 아 그렇구나 라고 받아들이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다섯 명입니다. 각 속성에서 영 티어 메인 딜러인데 사실 뭐 하루나 같은 경우에 약간 입지가 떨어지긴 합니다만 이제서 하드 파밍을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래도 하루나만한 신비 캐릭터가 없기 때문에 이오리, 하루나, 아루 이렇게 세 명 미리미리 파밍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무츠키랑 이즈나 순서로 파밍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차피 이즈나 같은 경우는 나중에 시로쿠로 같은 데에서 쓴다고 쳤을 때는 조각작으로 파밍하는 게 아니라 직접 돌을 넣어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즈나는 가장 후순위, 후순위로 두고 이렇게 세 명부터 진행하시면 될 것 같다. 이 다섯 명은 게임이 망하지 않는 이상 계속 쓰니까요. 우선적으로 계속 파밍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본인이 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. 이제 여러 가지가 있죠. 총력전도 있고 뭐 대항전도 있고 뭐 이것저것 많은데 기본적으로 총력전을 기반으로 두고 가잖아요. 그러면은 이제 비나 뭐 헤세드, 호드, 카이텐, 예로니무스 해가지고서 이렇게 속성별로 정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관통을 하고 싶으면은 지금 보이시는 네루, 준코, 카요코, 스즈미 이렇게 네 명을 우선으로 파밍하시면 좋고요. 내가 폭발 총력전을 목표로 하고 싶다 이러면은 시로코, 하루카, 뭐 유우카, 세리나 이런 식으로 파밍하는 게 좋습니다. 이제 시작하는 사람들은 사실 총력전을 전부 다 하긴 힘들어요. 왜냐면 캐릭터도 모자라고 한정도 없고 이러다 보니까. 그러면은 뭐예요? 모든 걸 한다기보다는 어떤 것을 정해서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관통을 하고 싶으면은 이렇게 네 명을 우선으로 파밍하시는 게 좋고요. 폭발을 하고 싶으면은 여기 밑에 네 명을 미리 파밍하는 게 좋습니다. 뭐 그렇게 해가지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묘하긴 한데 삼성이니까 사실 이제는 지금 카린이라든가 네루 같은 애들이 여기에 왜 들어가 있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 하드 작업을 이제 막 하는 사람들은 바니체이서라는 컨텐츠가 더 이상 이제 우리에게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네루랑 카린도 직접 캐서 파밍을 해야 돼요. 그래서 넣어둔 건데 히나라든가 카린이라든가 호시노 같은 경우는 태생이 삼성이긴 한데 이 총력전 메타에서 메인급으로는 쓰기 힘들고 서브에서도 약간 뒤처져가지고 사실은 살짝은 좀 우선순위가 떨어지긴 해요. 물론 이제 아까 전에 여기서 추구하는 게 무엇이냐, 만약에 여기에 페로로질라가 들어간다 이러면은 이 자리에 원래 호시노도 들어갈 수 있어요. 근데 그게 아니라면은 일단은 이쪽으로 빠져야 된다. 자, 그리고 메인보다는 설거지 느낌의 태생 일, 이성 학생, 여기 뭐 태생 삼성도 있긴 한데 자, 보시면은 관통해서 이제 피나, 그 다음에 츠바키, 그리고 하스미 이렇게 세 명이 있죠. 관통을 하실 거면은 이렇게 세 명 정도는 있으면 좋아요. 그리고 이제 신비 총력전, 고즈페로로 시로쿠로 같은 경우는 치세, 아스나, 히유미, 시미코 이렇게 해가지고 네 명을 쓰는데, 사실 시미코 같은 경우는 토먼트 시로쿠로라는 최종 컨텐츠에서 쓰는 캐릭이기 때문에 언제 할지 모르겠지만 하면 좋긴 해요. 하면은. 히유미 같은 경우는 약간 그냥 자리 한 자리 채우려고 넣었는데 시로쿠로에서는 성급을 크게 타지 않기 때문에 신비에서는 치세랑 아스나 이렇게 두 명만 신경 쓰면 될 것 같고요. 카이텐 메카 예로니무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리카랑 아카리 정도가 이렇게 있는데, 사실 무츠키 같은 경우도 이 자리에 들어가면 좋지만 무츠키는 태생 이성이라고 하기에는 스펙이 너무 좋기 때문에 그냥 삼성급으로 올려버린 거고, 그 두 명, 폭발 두 명이 누가 있냐, 세리카, 아카리 정도는 현재 설거지에서 쓰는 학생들이기 때문에 만약에 폭발해서 하고 싶으면은 이렇게 두 명을 캐시면 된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실 이제 여기 있는 여덟 명은 이제 와서는 성급도 필요 없고 그냥 안 키워도 되는 그런 애들이긴 합니다. 그래서 그 성급 그대로 총력전에 투입을 해도 상관이 없는 그런 학생들이기 때문에 조각작에서 작업을 할 때 크게 신경 안 써도 됩니다. 이제 여기 있는 학생들을 파밍할 때는 장비를 먹으면서 파밍을 한다 라고 생각하고 파밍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사실 어 뭐 짧게 짧게 좀 얘기를 해봤는데 하드 조각작은 그냥 이 게임을 계속 하려면은 계속 해야 됩니다. 하다 보면은 또 그냥 열심히 쌓여요 또. 그래서 뭐 이거 얼마나 쌓이겠어 이러지 말고요. 그냥 니지만 하면은 그냥 하루에 한 번씩 정도 눌러줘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은 언젠가는 전물을 이렇게 찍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이 듭니다. 하드 조각 작업, 에, 뭐 가이드 영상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 이제 마무리로 아마 뉴비 가이드 영상이 종료되지 않을까 합니다. 이상입니다.